한국의 지금 출산율 자체가 너무나 많이 떨어져 있고 한 명밖에 안 낳거나 아니면 아예 결혼하지 않고 결혼을 했어도 아기를 안 갖는 그런 부부 커플들이 많이 나오잖아요. 근데 2010년도 정도 접어들면서 갑자기 분만 숫자가 떨어지는 거예요. 저희 병원에. 2015년도 넘어서부터는 한 20명 정도 선에서밖에 분만이 안 됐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산과를 더 산후조리원도 지어서 더 활성화할 것인가 아니면은 병원에서 잘하는 어떤 그런 과를 갖다가 더 열심히 볼 것인가 이렇게 고민을 갖다 하다가 2018년도에 과감하게 산과를 접게 되는 어떤 그 결과가 보였죠. 중후한 멋을 내는 여성의 아름다운 인생의 꽃을 피울 수 있는 그런 시기에 있는 여성들을 더 행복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주자. 이제 산과를 포기하니까 자연스럽게 소아과도 이제 안 하게 됐고 그 결과로 내과도 열고요, 피부과도 넣어갖고 지금 대성황을 갖다가 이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.